힐님의 시그니처 전략이 나왔습니다. 조합이 나왔습니다. 해골라벌. 일단은 볼러로 정제소 두 개 정리하고 있고요. 해골 마법 어그로 끌어가지고 바바킹은 독수리 타워방에 넣어주고 로얄 챔피언하고 독수리 타워를 아마 둘 다 잡기 위해서 넣어준 것 같은데요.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로얄 챔피언은 투석기를 또 잡으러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방출기까지 잡아냈고 아직까지 퀸은 투입을 하지 않고 있는데, 자, 퀸은 어디다가 투입을 해주실지. 자, 퀸은 투입하지 않은 채 그냥 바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물풍선도 넣어주고요. 세 시와 네 시 방향. 자, 일단 다섯 시 방향에 분노 깔아주고 저 싱글 타워 방을 빠르게 정리하고 진행을 하겠다는 건데, 자, 무적 바로 사용하고 진행시킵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헤드헌터가 어, 워든을 때리고 있긴 한데 분노를 받은 미니언이 헤드헌터를 일단 잡아줬어요. 근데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잡힌 것 같고 워든은 살았어. 자, 라벌 또 추가 투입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퀸은 투입이 되지 않은 상황. 근데 지금 라바가 나왔네? 라바가 나와가지고 라바를 터트리고 일단 라바컵을 잡고 있고요. 드래곤이. 자, 투석기 위에 지금 벌룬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투석기도 제거될 걸로 보이고, 야, 이거 뭐야? 아처퀸을 마지막에 쓰는 거야? 자, 아처퀸 이제, 이제서야 투입이 됐는데 안쪽으로 안 들어가네? 자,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갑니다. 남은 방탄은 지금 마법사 타워 한 개, 아처 타워 한 개, 대포 하나인데 이상석궁 지금 여기 퀸 스킬 있기 때문에 그래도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워든도 아직 살아있고, 자, 퀸이 뒷정리용으로 사용이 되면서 어, 장건물 정리용으로 사용이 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달바 첫 번째 완파 들고 왔네요. 좋습니다, 푸틸님. 마르코스 게이밍 어, 인디안 클래셔 두 번째 공격 들어옵니다. 조합은 번개라벌이네요. 퀸하고 워든 석상을 한꺼번에 자르기 위해서 지금 아니면은 아니면 또 나누어 사용해 줄 수도 있거든요. 자, 근데 퀸을 잡는 일곱 개만 쓸 것 같아. 일곱 개만. 어, 그렇죠. 일곱 개만 썼죠. 역시나 이제 일곱 개만 사용을 하고 한 개는 나중에 클랜성 잡는 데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용 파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벽 깔끔하게 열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홉 시 방향으로 로얄 챔피언 투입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진행이 너무 좋은데 이거? 자, 홀까지도 그냥 날려버릴 것 같고, 자, 바바킹 스킬 쓰면서 퀸은 체력이 달지도 않고 그냥 계속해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 스킬 쓰면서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 체력도 지금 어느 정도 소비가 됐고요. 여기서 퀸 스킬 사용하고 번개 마법 쓰면서 자, 헤드헌터 대부분 잡아냈고요. 스킬 쓰고 나머지 헤드헌터도 다 잡아내겠네요. 근데 헤드헌터 한 마리가 도망가네? 자, 퀸은 벽을 치다가 죽을 것 같고, 자, 저 헤드헌터 한 마리 남아있는데 지금 아이스 마법, 아이스란다. 지금 독마법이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잡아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충분히 잡아낼 걸로 보이고, 라벌이 이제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자, 투석기 올려주고요. 근데 라바 못 봤나? 자, 자, 여기서 그냥 무적을 사용하네요. 자, 무적 사용하면서 일단 헤드헌터 잡았고, 헤드헌터로 로얄 챔피언도 잡으러 갑니다.
세 시 방향으로 또 라바를 돌리는데 대공포가 없어가지고 라바가 지금 독수리 타워에 붙어있네요. 그리고 센터 쪽으로 일단 향합니다. 근데 신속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자, 벌룬이, 자, 라바가 일단은 몸빵을 해줄 걸로 보이고, 일단 신속 타고 투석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투석기 제거할 걸로 보이고, 완파가 이거는 되겠네요. 어, 이거는 오늘 위자드, 일단은 인디안 클래셔, 뭐 마르코스 게이밍. 두 번째 공격은 완파를 어, 들고 옵니다. 달려라 바바킹의 두 번째 공격은 상준님입니다. 못생긴 컨셉은 잡을 수가 없죠. 제가 잘생겼는데 어떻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더러워!
자, 대포를 일단 잡아주고요. 세 시 방향으로 워이라고요. 독수리 타워를 잡아내고, 제가 봤을 때는 워든이 세 시 아래쪽에 투입이 됐으니까 이 아래쪽 다섯 시 쪽으로, 어, 네 시 쪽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헤드헌터 나왔는데 일단 아이스 마법 써주고요. 워든이 빨리 잡아줘야 돼. 워든아 빨리 잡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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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자, 헤드헌터 잡았고요. 자, 바바리안 킹을 지금 일곱 시 쪽에 넣어주고, 월브를 역시나 지금 다섯 시 방을 뚫어줬죠. 여섯 시 방을 뚫고 그 벽, 오, 다섯, 네 시 방도 뚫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여기 지금 아처퀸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넘어가야 되는 게 좋은데, 아, 근데 점프를 저기다가 일단은 어, 두 방에서 한 방으로 같이 넘어갈 수 있게끔 점프를 깔았어요. 오, 상당히, 오, 상당히 머리가 좋습니다, 상준님. <laughs> 자, 여기서 일단 힐러도 붙어줬고요. 라바 터트리고 라바팝을 잡고 있습니다. 슈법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냥 빠르게 녹여줄 수 있고요. 이제 홀 쪽으로 이제 향합니다. 두 번째 점프도 깔아줬고요. 야, 진행이 너무 좋은데 이거? 자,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 투석기 견제하러 들어갔고요. 지금 페카가 그대로 다 살아있어. 지금 힐러가, 분노를 받은 힐러가 페카한테 붙어있다. 그러면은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페카가 죽질 않아. 페카가 죽질 않아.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이거? 페카 체력이 계속 차죠. 로얄 챔피언 투석기도 잡아낼 것 같고, 퀸스킬 쓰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도 잡았기 때문에 무조건 완파입니다. 자, 아이스 마법은 일단 로챔 살려주는데 사용을 했고요. 야, 페슈법 페슈법만 완전 정석 공격이 나왔습니다. 아, 설, 설계 너무 좋았다. 어, 드라그는 인디안 클래셔에서 그 드벌을, 인디안 클래셔 맞나? 어, 드벌을 상당히 잘 쓰는 친구인데 이거 지금 번개라벌 들고 오네요. 지금 센터 쪽에 있는 인페르노 타워를 날려내고요. 지금 석궁도 하나, 아, 석궁은 아니고 인페르노 타워만 날라갔네요. 그리고 홀 쪽에 비행선 분노 깔아주고 홀을 잡아줍니다. 토네이도 트랩도 홀 쪽에 있네요. 일단은 여기서 어, 트랩을 빼놓은 게 좀 일단 개이득을 봤어요. 자, 자, 분노를 받은 예티마이트가 대포와 그리고 석궁까지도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자, 석궁 잡았고요. 자, 세시 쪽으로 아처로 유인을 해가지고 자이언트 넣어주고 이제 클랜성 처리하고 이제 용파트 시작하겠다는 건데, 자, 독마법 빠르게 깔아줬죠. 헤드헌터 잡아내고 갑니다. 자, 바바킹이 들어갔고요.
자, 퀸 체력이 이렇게 많이나 따랐는데 바바킹을 미리 투입하지 않고 바바킹을 오히려 나중에 투입해주고, 퀸은 약간 빈사 상태죠. 지금 퀸 스킬도 나가버렸고요. 자, 로얄 챔피언까지 넣어주고 지금 이제 한 시 쪽 방을 지금 정리하러 갑니다. 야, 이거는 약간 지금 벌써부터 약간 각이 좀 조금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로얄 챔피언 스킬 쓰면 일단은 투석기까지 날려낼 것 같고요. 열한 시 방향, 열 시 방향으로 이제 라벌이 돌아갑니다. 어제 달바 경기에서 나왔던 약간 그 배치인 것 같은데, 자, 헤드헌터 무적 먹여주면서 로얄 챔피언 잡아줍니다. 자, 독수리 타워도 날려냈고, 이거는 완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데, 자, 마지막 신속 나갔고요. 자, 워든이, 워든이, 워든 석상한테 잡혔어요. 워든이 죽으면은 이거 또 몰라. 또 얘기가 달라져. 자, 워든 죽었고요. 자, 벌룬. 자, 벌룬을 좀 빠르게 녹여내면 좋겠는데, 자, 일단 여기서, 자, 잡아냈고, 자, 벌룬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완파가 안 될 것도 같죠, 이거. 자, 막아낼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워든 석상아, 아이고. 자, 지금 라바 펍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아주고 있는데, 일단 방탄은 다 제거됐고요. 자, 남은 시간 이십일 초. 아, 이게 되겠다, 이거. 아, 이게 되네. 자, 막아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아쉽게 일단은 완파가 되네요. 클리어 킬러 왔어요. 얘도 이제 인디안 클래셔였던, 인디안 클래셔 멤버였던 그 선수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번개 마법 사용해주고 있고요. 방출기랑 투석기 잡아냅니다. 벽을 열어서 또 이제 용파트가 진행이 되겠죠. 아, 맞다. 미션 걸려 있었지. 아, 달바 오란팟이 미션이 걸려 있었는데 어, 미션 실패했고요. <laughs> 그리고 이 대공포를 슈퍼 미니언을 넣어주면서 사거리를 이용해서 잡아줬습니다. 이거는 바바킹을 이제 여섯 시 쪽으로 향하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투입을 해준 거고, 자, 상당히 디테일한 지금 설계예요. 클리어 킬러. 자, 이제 드벌은 홀 쪽으로 진입이 되고 있고, 퀸도 이제 한 시 쪽 벽을 뚫어가지고 한 시, 두 시 쪽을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빨콩이 엄청나게 올라오면서 어, 벌룬들을 일단 다 죽었고요. 센터 쪽에다 분노 깔고 여기서 이제 무적이 들어갔죠. 이렇게 되면 이제 홀하고 퀸하고 그냥 무난하게 일단은 잡을 걸로 보이고, 근데 이거 지금 홀이 제거가 안 되고 있죠? 자, 홀폭 맞아라. 자, 그렇지. 자, 홀폭 일단은 맞았고요. 여기서 돌풍선도 터졌어요. 로얄 챔피언도 이제서야 투입이 됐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아이스밖에 없는데, 아, 근데 센터 쪽에 있는 지금 주요 방타들을 지금 드래곤들이 다 잡아줘버리면은, 아, 이거 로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완파가 되겠네요, 이것도. 아, 야, 이거는 완전 슈퍼 미니언 두 기를 가져간 게 진짜 이게 그냥 가져간 게 아니고 두 번에 투입하려고 가져간 게 아니고 바바킹이 멍청하기 때문에 어, 여섯 시 쪽으로 내려가지 않고 괜히 이게 지금 열 시 쪽으로 올라가 버리면은 클랜성에서 라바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슈-, 슈퍼 미니언으로 어, 사거리를 이용해서 그 이제 방타를 끊어주고 바바킹을 여섯 시 쪽으로 내려보낸 게 어, 상당히 디테일한 설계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완파 들고 오면서 이렇게 되면 인디안 클래셔가 이제 한 개 차이로 일단 앞서 나갑니다. 쿨제로 하이. 아니, 네가 배치를 만들어. 왜 자꾸 나한테 배치를 만들어 달래? 네가 보고 만들어. 어? 넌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지금 토니님이 공격 들어왔어요. 광호 조합이고요. 어, 다섯 시 쪽으로 퀸을 진행합니다. 어, 퀸을 좀 홀방으로 넣어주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여기를 좀 어떻게 어, 홀방으로 안 들어가는 건가? 자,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끊어주는 걸로 봐서는 홀방으로 넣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자, 드릴 일단 잡아주고요. 아, 월부로 열어줍니다. 월부로. 또 그것도 내전탑이 나왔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았을 것 같고요. 자, 분노 깔아주고, 이거는 힐러가 홀에 닿기 때문에 아이스만 써주면은 홀 그냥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아이스 미리 써주고 홀 잡아줍니다. 좋아요. 근데 검콩 체크를 해줄 만한 지금 벌룬이 없네. 자, 분노 이어주고 홀 빠르게 잡아내고요. 힐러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퀸은 월부를 또 뚫어주는데, 일단은 싱글 인페르노 방 뚫고요. 그 안쪽에 있는 방이 뚫렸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바바킹. 자, 이제 광호가 투입될 걸로 보입니다. 자, 대포 잡아내고 여기서 이제 월부 넣으면은 아마 월부를 자, 안 넣고 일단 아이스 마법 퀸 스킬 씁니다. 자, 로챔 잡아냈고, 지금 이제 헤드헌터가 바바킹 쪽으로 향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오히려 더, 더, 더 좋아, 더 좋아. 헤드헌터 충분히 쉽게 잡아주고, 자, 퀸을 이제 라바펍을 잡고 있는데, 퀸, 아, 싱글 인페르노 타워한테 일단 퀸이 죽었어요. 큰일 났다. 자, 라바펍은 일단은 뭐 미니용이 뭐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지금 퀸이 이렇게 빨리 죽었거든요. 물론 지금 이게 시즈 훈련소 광호기 때문에 뭐 뒷심이 있는 어, 퀸의 파트가 좀 잘 진행이 안 되더라도 뒷심으로 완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조합이긴 한데, 지금 시즈 훈련소가 벌써 터져버렸고, 뭐 그런 경우가 나타나려고 하면은 이게 분노가 남아있다거나 뭐 다른 마법이 좀 더 남아있어야 되는데, 자, 일단 힐 마법밖에 없어요. 자, 일단 무적 타이밍은 상당히 좋아요. 대부분 모든 지금 방, 모든 지금 유닛들을 지금 어, 무적을 써줬고, 아이스 마법을 잘 써줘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투석기 쪽에 아이스란다. 힐 마법을 써줬어요. 자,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는데 병력이 상당히 많아. 그리고 이제 광역 데미지 방타가 멀티는 상관이 없어. 지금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고, 마법, 오, 이거 완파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자, 여기서 로챔 스킬을 어, 써버리고 병력들을 살려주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나중에 스킬 사용하면서 세시 쪽에 있는 이 집합소를 날려내는 게 좋을지. 근데 지금 싱글이 걸렸단 말이죠. 자, 스킬 빠졌고요. 아, 제발 저 집합소가 제거가 돼야 되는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또 이런, 하.
아, 집합소가 제거가 안되면서 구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아, 로챔이 이게 싱글이 안 걸렸으면은 그냥 싱글 잡아내고 로챔 스킬 써가지고 집합소 잡아내면 제일 깔끔한 시나리오라고 제가 봤는데, 아, 로챔 스킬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용이 됐어요. 퍼센트는 달바가 앞서고요. 이렇게 되면은 마르코스가 완파 못하고 달바가 완파를 해야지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노님 마지막 달려라 바바킹 공격, 여기서 완파가 필요합니다. 자, 아이스 썼고요. 헤드헌터 들어갔어요. 헤드헌터 두 마리 들어갔죠. 자, 헤드헌터가 로얄 챔피언 반드시 잡아줘야 되고, 일단 멀티표를 다 잡아냈고 추가 벌룬 투입해줍니다. 자, 근데 지금 생각보다 지금 벌룬이 많이 없죠. 아. 아, 아, 이게 지금 완파가 안됩니다. 일단 이별로 마무리가 됐고요. 아우레씨는 이미 이제 이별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지씨씨 삼 라운드는 마르코스 게이밍이 승리를 일단 가져갔습니다.